자, 안녕하세요. 자, 5월 5일 우리 계린이 날 저녁밥 준비가 끝났습니다. 자, 오늘 누가 1등 할까요? 자, 볼게요. 얘들아. 자. <laughs> 자, 수가 빨리 앞질러 와. <laughs> 수가. 자, 우리 수가 오늘은 꼭 1등을 하고야 말겠다는 각오로. 자, 수가 하나, 둘, 셋 한다. 하나, 둘, 셋. 얼른 나와. 찰스 1등. <laughs> 수가 3등. 예, 그래도 우리 수가 <laughs> 3등 했어요. <laughs> 사료를 후원 들어온 사료 또 좋은 사료가 있어서 그걸 좀 줬는데 또 새로운 사료라서 <laughs> 나름대로 잘 먹네요. 예, 우리 애기들. 우리 덕순이. 아이고, 우리 꼬물이들 또 오랜만에 <laughs> 나름대로 또 맛있게 먹고 있네요. 자, 어디 보자. 우리 메리, 우리 찰스. <laughs> 네, 맛있게 밥 먹고 있습니다. 우리 애기들. 아가들이 많이 커서 밥을 좀 더 줘야 돼요. <laughs> 네, 맛있게 먹고 있네요. 이따 더 챙겨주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